오늘은 새 아파트를 적은 부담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내 집 마련이 쉽지 않죠. 특히나 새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은 더더욱 힘듭니다. 그런데 목돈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거주 가능한 아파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에 비해 초기 자금 부담이 적습니다. 매매보다는 저렴한 금액으로 거주할 수 있으며 일정 기간 동안 퇴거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것은 새 아파트에 임대해 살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우선 분양을 받아서 내 소유의 아파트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아파트가 무슨 아파트냐면, 안녕하세요. 에셋인베스트의 지대영 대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 아파트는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얼마 전 전세 사기 문제가 커지면서 안전한 임대주택에 대한 관심이 높았었죠. 이런 걱정도 모두 날려버릴 수 있는 것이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또한 다른 부동산은 대출받으려면 제약사항이 많아 대출받기 어렵지만 민간임대 아파트는 융자를 받는 것이 다른 부동산 대출을 받는 것보다 유리합니다. 이런 장점뿐만 아니라 계약기간이 보장되고 임대료 상승폭도 제한되어 있어 예측 가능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청약통장 사용 없이도 입주할 수 있어서 신규 아파트 청약을 준비 중이라면 민간임대 아파트에 거주하면서도 청약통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 민간임대 아파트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같은 필수 가전제품과 가구가 기본 옵션으로 포함된 경우도 있어서 이사하실 때 부담이 적습니다. 고려해야 할 점은 확정 분양가인지 우선 분양권이 주어지는 단지인지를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계약기간이 끝난 후 모든 민간임대 아파트가 우선 분양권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미리 계약서의 조건을 잘 확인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 신규 아파트 청약을 하면서 당첨되기까지 민간임대 아파트에 거주하다가 임대기간이 다 만료될 때까지도 신규 아파트에 청약 당첨이 안 되었다면 살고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를 우선 분양권으로 분양받아서 내 집으로 만들면 됩니다. 좋은 민간임대 아파트를 고르는 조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민간임대 아파트를 고르는 방법은 이전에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링크 올려놓을 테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투자의 지름길입니다.